보이지 않은 곳에 있어도 귀신같이 손님들이 찾아가는 이곳. 대전 두부 두루치기의 전통 맛집답게 가게는 벌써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셨어요?
손님상에 오르는 큼지막한 그릇, 바로 이곳의 명물 두부 두루치기 되겠습니다. 화끈하면서도 얼큰한 맛에 나왔다 하면 금방 동이 난다는 두부 두루치기. 맛있게 맵다는 말, 이 두부 두루치기에 딱이더라고요. 매콤한 맛에 땀 송글송글 맺혀도 멈출 수 없는 이 맛.
너무 맛있어요. 두부두루치기 먹고 나면은 이제 매웁기도 하지만 이제 땡기는 맛이 있어요.
땡기는 맛?
네.
<laughs> 어떤 맛인데 여기?
드셔보시면 알죠.
<laughs>
이 얼큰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진짜 두부 두루치기인데 너무 얼큰해요. 여기에 진짜 소주 한 병만 딱 있으면 기가 막힌데 제가 요즘 술을 좀 자제하는 거예요.
밥을 비벼서 먹는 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맛있게 매운맛이 겨우내 찌뿌듯했던 몸까지 개운하게 만들어주니 두부 두루치기 피로회복제가 따로 없네요.
부드럽게 촉촉하게.
진짜 잘 비볐어요.
남녀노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체면 벗어던지고 마음껏 즐기는데요.
맛이 어때요?
조금 맵긴 한데 맛있어요.
엄마가 해주는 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말 잘해야 되는데.
<laughs>
저도 이게 맛있어요. 포항에서 왔는데 경상도는 된장찌개, 김치찌개나 두부 넣지 부쳐 먹고. 근데 매콤한데도 땡기는 게 있고 또 경상도식 매콤한 거하고 또 틀리고 두부가 되게 부드럽네요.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들어가네요.
그래요?
예.